이번 21회는 지난 회차에 쌍둥이 남매 등장이라는 대형 폭탄을 터뜨린 후 간이식을 둘러싼 모든 진실을 마침내 밝히며 극의 서사를 완전히 재편했습니다. 은호의 간이 필요한 대상은 성희가 아닌 그녀의 또 다른 자식인 우진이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은 성희의 이기적 모성애에 대한 새로운 해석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갑작스럽게 성재의 집에 나타난 우진의 등장은 가족 모두를 놀라게 했지만 놀랍게도 성희는 우진을 숨기거나 부종하려 하지 않았으며 재혼할 때 우진을 함께 데려온 듯하여 우진은 그동안 성희의 아들로 살아왔음이 밝혀졌습니다. 우진은 집이 그리웠다며 일주일만 머물기를 원했지만 눈에 띄게 까매진 피부는 단순히 아프리카 여행 때문이 아닌 건강이 악화되어 죽어가고 있던 상태 때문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핵심 진실은 여기서 밝혀졌는데 성희는 우진에게 널 살릴 간을 구했다고 말해주었고 이로써 간 이식이 필요한 사람은 성희가 아니라 우진이었으며 그 준비된 간이 바로 은호의 것이었음이 명확해졌습니다. 이 충격적인 반전은 성희가 은호를 찾은 목적이 자신의 생명이 아닌 자신이 선택하고 키운 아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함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로써 성희의 이기적 모성애는 새로운 차원으로 해석될 여지가 생겼는데 성희가 젊은 시절 남편이 공사장에서 죽은 상황에서 쌍둥이인 은호와 우진을 낳았지만 어떤 이유로 은호는 버릴 수밖에 없었고 우진은 키웠던 특별한 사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희는 비록 은호를 버렸지만 우진에게는 강한 애착과 책임감을 느꼈고 그 책임감이 버린 딸의 생명을 담보로 키운 아들의 생명을 구하려는 잔혹한 선택을 낳은 것입니다. 하지만 성희의 모성애는 여전히 비인간적이었는데 그녀는 건강이 악화된 우진을 가족들에게 떠난다고 거짓말한 후 비밀 요양원에 감금하다시피 맡겨버렸습니다. 성희는 2달 안에 간 이식을 해주겠다고 호언장담했지만 이 행동은 우진을 환자이자 간 이식 대상으로만 보는 성희의 차가운 시선을 드러냈습니다.
은호의 카페 마지막 날 송별 파티에서 지혁, 은호, 성재의 삼각감정은 엇갈리며 마지막 불꽃을 태웠습니다. 한편 성재는 수빈과 이야기를 나누다 4살 때 엄마가 바람이 나서 집에서 쫓겨나던 아픈 과거를 떠올렸는데 수빈은 성재의 이런 아픈 사연에 마음이 쏠리며 두 사람의 로맨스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가족 서사에서는 훈훈한 결말이 있었는데 은호는 강호의 가게를 찾아가 그동안 강호가 받은 불이익에 대해 고발하겠다며 강호를 물심양면 도와주었고 진심 어린 말로 집으로 돌아오라고 설득했습니다. 은호의 따뜻한 정에 강호는 결국 눈물을 훌쩍이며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은호의 이타적인 사랑과 헌신은 흩어졌던 가족을 다시 하나로 모으는 감동적인 킬링 포인트였습니다.
영나의 개인 전시회는 또 다른 긴장감을 몰고 왔는데 성희는 혹시 모를 스토커에 대비해 지환에게 철저한 입구 경계와 신원 확인을 부탁했고 지환은 수상한 사람을 발견하고 추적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진짜 스토커는 이미 손님으로 가장하여 전시회장 안에 몰래 들어와 영나를 위협하고 있었고 스토커는 조용히 영나를 데리고 나가 자기 차에 태워 납치를 시도하는 아찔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다음 회차 예고에서는 영나가 무사히 구출되어 경찰서에서 가족들과 함께 조사를 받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그리고 성희는 오열을 하며 은호에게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털어놓는데 딸은 잃어버리고 아들은 건강이 나빠 자신의 가슴을 찢어놓았다 라고 했습니다. 이 오열은 은호에게 간 이식을 요구하기 위한 마지막 감정 호소이자 은호와 우진, 쌍둥이 남매를 향한 성희의 비틀린 모성을 드러내는 결정적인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드라마 화려한 날들의 고성희는 단순한 악역을 넘어 이기적인 모성애와 냉혹한 권력력이 비극적으로 혼합된 입체적인 캐릭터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21회에서 밝혀진 간 이식의 진짜 수혜자가 자신이 아닌 아들 우진이었다는 충격적인 사실과 더불어 우진을 후계자로 만들어 성재를 이기게 하려는 야심이 드러나면서 성희의 모든 행동은 파국을 향한 치밀한 설계였음이 명백해졌습니다. 성희의 잔혹한 야망은 20회에서 그녀가 은호에게 털어놓았던 불행한 과거에서 비롯된 생존 본능과 신분 상승 욕구에서 출발하는데 가정폭력에 시달리던 어린 시절과 반지하방의 궁핍은 성희에게 가난은 곧 고통이자 죽음과 같다는 강렬한 인식을 심어주었을 것입니다. 사랑했던 남편의 죽음은 그녀를 다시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뜨렸고 어린 쌍둥이 남매를 홀로 키워야 하는 상황에서 성희는 가장 확실한 생존 전략으로서 재혼을 선택했고 그 과정에서 은호는 버려야 할 짐으로 우진은 데리고 갈 자식으로 구분되는 잔혹한 선택을 감행했습니다. 이 선택 자체가 성희의 야망이 모성애보다 생존과 신분 유지를 우선시했음을 보여주는 첫 번째 증거이며 그녀에게 부와 권력은 과거의 비참함으로 돌아가지 않기 위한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된 것입니다. 성희의 야망은 우진의 간 이식 계획에 가장 노골적으로 투영되어 나타났는데 우진에게 간 이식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성희는 단순한 모성애를 넘어 성재 집안의 후계자 구도까지 연장시키는 냉혹한 전략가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그녀의 궁극적인 계획은 1단계로 버림딸인 은호의 간을 확보해 2단계를 거쳐 3단계에서는 건강을 회복한 우진을 회사에 입성시켜 성재를 이기고 후계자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성희가 우진에게 건강해져서 회사에 들어와 성재를 이기고 후계자가 되길 바란다고 했던 말은 그녀에게 우진의 생명은 권력투쟁의 가장 중요한 무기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핵심 문장입니다. 성희에게 우진의 생존은 모성애와 야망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가장 효율적인 수단이었던 것입니다. 성희의 야망이 얼마나 잔혹한 이기심의 뿌리를 두고 있는지는 우진을 비밀 요양원에 감금하다시피 맡긴 행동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났는데, 우진의 갑작스러운 등장이 은호를 설득하기 위한 성희의 간 이식 계획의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성희는 우진이라는 변수를 차단하고 2달 안에 이식을 완료하겠다는 목표만을 향해 달렸습니다. 우진의 정서적 안정이나 가족과의 재회는 성희의 계획 앞에서 전혀 중요하지 않았으며, 이는 성희의 모성애가 순수한 사랑이 아니라 철저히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한 도구적 애정이었음을 보여주는 냉정한 증거입니다. 현재 성희의 야망은 은호와 우진 두 쌍둥이 남매의 운명을 동시에 벼랑 끝으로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영라의 납치 미수 사건에서 보듯 성희의 통제는 완벽하지 않으며 다음 회차 예고에서 성희가 오열하며 은호에게 호소하는 장면은 성희의 잔혹한 야망이 이제 마지막 감정적인 카드를 꺼내들었음을 의미합니다. 이 호소는 은호의 간을 얻기 위한 최후의 수단이자 야망이 이기심으로 변질된 고성희라는 인물의 비극적인 몰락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서막일 것 같습니다. 결국 성희의 야망은 권력을 얻기 전에 모든 가족과 두 자식을 잃게 만드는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할 않을까 하네요.